아씨, 뭐야. 나이스! 나이스 육 강. 오십육 퍼면은 제발. 오십육 퍼면은 존나 킹만 하지. 나름 화면 흔들리는 것도 잠깐만. 근데 약간 바람의 나라 같은 약간 그런 그래픽, 도트 그래픽. 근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다고, 이런 그래픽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처음에 들어올 때 어, 이런 그래픽 보고 이게 좀 대충 만들었나 싶었는데 나름 짜임새 있긴 하네. 명중도 있고 이것도 스킬 배웠고. 아니 근데 내가 좀 아쉬운 점은 캐릭터를 활 캐릭을 못 하더라고요. 나는 활을 좋아해서 활 캐릭을 하고 싶었는데 해금이 안 돼 있더라고. 기본 공격력, 명중 이거 많이 보던 약간 그런 거긴 하네. 가방 열고 무기 착용, 강화. 근데 이런 거, 어 잠깐만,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어, 괜히 했다가 무기 없이 맨손으로 또 때릴 수 있으니까 안전 강화만 <laughs> 할게요. 광고 보고 한 번 더 받을 수 있고, 이벤트도 시즌 패스도 있고, 광고 스킵도 할 수 있어요? 광고 스킵이 아니라 그냥 꺼졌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무료 소환을 해주고
킹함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갓게임 현질하러 가자.
갓게임 현실하러 가자고요. 이거 하나 살까? 짜증나는데. 뭐죠? 자, 구매했고요. 한번 착용하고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죠.
아, 개세졌어. 볼까 이거? 번개 쳤는데? 어? 뭐야? 뭐야, 토끼탈? 고양이탈? <laughs> 씨발. 이거 뭔 게임이에요? 그 어나더 던전이라고 지금 오늘 신서버가 열린 게임입니다. 어, 신규 게임은 아니고 어, 오늘 신규 서버가 나와서 음, 우연찮게 기회가 돼가지고 한번 하, 해보고 있어요. 이게 원래 피오나 서버가 기존에 있던 서버고 혼잡이고요. 가이우스가 이제 신서버, 피오나 서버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신서버 이제 가이우스가 지금 오픈한 거고, 그 위, 밑에 베이모스랑 마오 서버가 있긴 하네요. 여긴 다른 나라인가 봐요. 여기 한국 서버는 이렇게 두 개, 가이우스가 지금 신서버. 어디 갔어? 총명 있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빨간 거. 야, 미쳤다. 이거지. <laughs> 공속보소? 아 맞다, 펫. 얘로 해야겠다. 기본 공격력 있는 에그. 아 맞다, 이거 이거지. 자, 펫이랑 소환했어요. 귀걸이 차고. 강화에 실패해도 장비가 파괴되거나 수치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사십 퍼센트. 아, 미쳤다. 사강까지 <laughs> 사강까지 붙음. 딜 존나 세진 것 같은데? 추가 피해는 일씩 늘어나고, 명중 올라가고, 기본 공격력 올라가고, 무력 치명타율? 치명타율, 상태 이상 적중.
다른 거는 크게 뭐 없는데 무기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무기만 좀 강화, 고강하면 되겠는데? 아, 안돼, 안돼. 아, 강화하면 안 돼요, 님들. 어, 안전 강화만 해, <laughs> 안전 강화만. 네, 던전이랑 이런 데를 가봐야 되는데 높은 등급의 장비와 무지개 결정. 그러니까 이게 원래 하루에 무조건 해야 되는 금화랑 강화석 주고, 여긴 경험치 많이 오르는 데고, 여기는 이제 장비 먹는 그냥 일반적인 던전 같은데 이런 데 가봐야 돼 원래 던전은. <clears throat> 왕자 쟁탈, 쟁탈전 뭐지? 왕의 세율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공성전 같은 약간 그건가 보네요. 왕의 세율, 왕자 쟁탈전, 그리고 피브이피 기록 남는 거 있고, 우레 가르기 백오십만 원. 그래도 스킬 레벨업보다는 스킬 가짓수가 좀 많아야겠죠? 이거 또 줬네? 원래는 이런 게임은 명중이 높아야 되긴 하는데 처음에는 경험치 보너스 올리고 명중 올리는 게 맞는 듯. 이거 명중 있는 게임은 무조건 명중부터. 됐다. 우레 가르기 쿨 타임 이십사 초. 우레 가르기 스킬을 이게 삼 초 동안 기절하는 거라서 그래도 스킬 가짓수가 많은 게 좋죠. 이렇게 우레 가르기, 이게 공격속도 물약이니까 한번 볼까 이거. 룬 껴주고 추가 피해. 어디 갔죠? 소모품? 물약을 먹는 게 아니라 광고를 본과 동시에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지속효과로. 아니, 무조건 봐야겠네 이거. 공속이랑 이속이랑 무기 공격력. 내 시즌 패스 눌러가지고 이거 받는 것도 좋긴 한 것 같아요. 이거 불타는 혼, 이게 컬렉션 등록하는 거거든. 근데 확실히 이 공속 빨라지고 이거 버프 물약하고 이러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은 이 게임 자체가 그 약간 바람의 나라 그래픽이라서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는데 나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리고 뭐 타격감이라든가 여타 다른 게임이랑 좀 비슷한 게임들이 있어가지고 어, 적응하기 쉽다는 점. 그리고 던전 같은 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십오 레벨에 이제 들어가고 이 삼십오 레벨이 있는데 어, 정원은 또 삼십, 사십 레벨, 그리고 아이템 득템할 수 있는 던전이 이제 삼십, 사십오 레벨에 이제 들어갈 수 있고. 익숙하죠? 그죠? 근데 다들 한 번씩 그냥 시간 되실 때 요새 할 게임 없잖아요, 형들. 맨날 이게 입에 달고 살듯이 요새 할 게임 존나 없다 이러는데 예. 깔아서 현질 안 해도 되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본인한테 또 맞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어쨌든 여기 그 서버가 새로 나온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에 나온 신규 서버라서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원래 이런 게임은 근데 뒤로 밀리면은 재미가 없어요. 뭔 말인지 알죠? 원래 초반에 썸 열렸을 때 좀 달려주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 던전에서 이제 이런 템들 먹어서 강화하는 재미로 하는 거거든요. 초록색깔 템이나 파템 운 좋아서 이제 파템 같은 거 먹고 강화하고 그런 재미? 소소하게 컬렉션 채우고 원래 그렇거든요, 이런 게임이. 아, 좀 아쉽네. 이런 데까지 다 들어가 보고 싶은데. 무기를 지른다고 다들? 육십육 퍼센트? <laughs> 정강화만 칠은 써야 되거든. 이게 린저씨들은 육 강을 잘, 이게 짝수 숫자를 잘 못 봐요. 제발. 오십육 퍼센트면은 존나 킹만 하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何？